화난 거 아니죠?
아, 화 안 났죠. 아, 당연히 해야죠.
내가 할게.
근데 말만 한다니까.
내가
내가 안 했어. 어? 내가 아니 미
송원 선수 단독 인터뷰.
갑자기 사실상 중요한 경기는 사실인데 그렇게 마음 먹고 경기에 임하면 좀 선수들이 부담감을 가질 수 있고 그런 경험이 많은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그냥 시즌의 한 경기로 생각해서 경기에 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명근 선수의 그 솔직하지 못한 사람이라는.
제가요?
네. 사람이 솔직하지 못한데 거짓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아니, 송명근 선수가 저한테요?
네. 다 진솔되지 못한데.
저는 제 기억을 자꾸 왜곡해서 기억이 안 나네요.
마테이가 우리카드 팀에 오면서부터, 오면서부터 팀의 분위기 자체도 마테이로 인해서도 많이 바뀌었거든요. 돌아가서 재활 잘하고 또 기회가 돼서 한국에 올 수 있으면 그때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아.
하늘에선 비만 내렸어. 뼛속까지 다 젖었어. 얼마 있다 비가 그쳤어.
어, 네.
힘낼게요. 마약, 마약. 내가 오늘 이겨서 열 개 사드릴게요.
재밌었죠? 네, 저도 재밌었어요. 나 지금 거리들이 거울처럼 반짝여도 네가 건네주는 커피에 사랑.
자, 정세계 리시브 정확합니다. 김동현 공격 블로커 안성정. 자, 리시브 됐고요. 다시 한번 김동현 선수 또 잡았어요. 원블로커 한성정. 장충체육관을 뜨겁게 달굽니다. 완벽한 블로커 이번에도 한성정. 이번엔 갑니다. 나도 또 잡혀요. 이상현. 이세이의 서브. 자, 리시브 안 돼요. 다이렉트 이상현. 자, 이 세트는 대한항공 점보스의 리시브가 많이 흔들립니다. 서브 득점 김지한.
백 어택 터치아웃. 김지영 김지영의 백 어택.
숨이 막힐 것 같이 차가웠던 공기 속에
아직 한 발 남았다 우리는.
어, 야, 우리 지금 다 승 일 패야.
방역 이기면 일 등이에요.
어, 뭐 표정들이 뭐 다 죽어가지고. 아, 네. 방역 이기면 야, 케이비, 케이비만 생각해. 케이비만 알았지? 네! 야, 열심히 싸웠고 너희 최선을 다했고 또 상대방이 우리보다 더 잘했기 때문에 이긴 거니까 또 아직 순위 경쟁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일 위를 목표로 더 어, 지금 진행 중이고 나는 애들이 이 경기를 통해서 오히려 조금 더 많은 걸 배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속상한 마음을 경기장에서 다시 풀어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애들 너무 자랑스럽고 케이비 경기에서 또 승리해서 육 라운드까지 우리가 또 꼭 일 위를 탈환할 수 있는 그런 네, 아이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애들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, 화이팅.
네.
고생하셨어요.
화이팅 좀 해요, 화이팅 좀!
화이팅!
아, 진짜.
<laughs>